여기 와, 여기 여기 있다.
준이 형, 깨.
와봐.
신신파스.
마음에 드는 캐릭터 하나씩만 골라주세요.
X 신신 브라더 에스프레소.
오!
나부 형, 나부 형.
형규야, 아까비.
나부 형, 릴렉스, 릴렉스.
Thank you.
연습 필요 없어. 아, 뭐야?
Good cross, my friend. 여기 와, 여기 여기 있다.
준이 형, 깨.
와봐.
야, 마나부가 크로스가 좋았네.
いいかも。
Thank you, my friend.
너무 어려운 미션 준 거 아니야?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은데? 나 알 것 같은데.
아, 헤딩 과정 좋은데?
자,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될 것 같아. 다이빙!
야, 빨리 넘어져!
I'm okay.
이야! 일 등, 일 등. 의욕 일 등.
따봉!
얘 맞추는 것도 되고, 이거 밑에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것도 한 번 맞힌 거 아시죠?
형규야, 이마 세모냐?
どう？今いけんじゃない？
와, 맞았어.
없어, 없어.
아, 병준이 형, 이겨서 국제방 너무 추합니다, 지금.
오케이!
신신파스.
신신 에어파스 F는 실제 경기 훈련 때 사용하는 수원삼성의 팀닥터로
타박상, 근육통,
삔데 멍든 데,
급성 통증에 효과적인 신신제약의 대표 제품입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수원삼성 블루윙즈 에디션은 총 열한 가지 디자인으로 실제 플레이를 하는 선수를 모티브로 제작되었습니다.